보험사 직원들이 어, 저기 저 바퀴 구르네. 아, 바퀴 구르고 있잖아요. 어, 저기 저기 깜빡이 켰네. 아, 깜빡이 켰으면 조심해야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실 사고는 블박차가 이 차로에서 직진 신호에 정상적으로 똑바로 가고 있었습니다. 삼 차로 차가 많이 막히고 있었고요. 근데 일 차로에서 트럭이 쭉 오더니 교차로 들어서면서 스르륵 우회전하는 사건인데요. 자, 여러분들 잘 살펴보세요. 트럭이 깜빡이 켜는 게 얼마만큼 잘 보이는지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트럭 잘 보세요. 트럭이 왔죠? 트럭, 트럭 깜빡이. 자, 여기서 트럭이 치고 나옵니다. 꽝! 자, 지금 제 모습 때문에, 제 머리 때문에 잘 안 보였죠? 어, 그렇다 그러면 제가 조금 비켜보겠습니다. 전체 모니터로 이렇게 하고서요. 다시. 자, 트럭의 우회전 깜빡이 잘 보시죠? 블박차는 천천히 가고 있고요. 트럭, 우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여기서 블박차 지나는데 스르르. 자, 여러분들 트럭에 깜빡이 보였죠? 트럭에 깜빡이 보였을 텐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깜빡이 보이죠? 깜빡깜빡. 요 부분에요. 요게 깜빡이가 보이는데 요게 블박차 운전자 눈에 보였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블박차 여기 있고요. 트럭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여기 깜빡깜빡 하더라도 여기 뭐가 있죠? 창틀. 에이필러에 딱 가려지는 그 부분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저거 깜빡이도 안 보여요. 막상 해보세요. 여러분들 차에 타시고요. 옆에 있는 차. 내가 이렇게 보면 보이지만 앞을 보기 때문에 에이필러가, 에이필러가 상당히 넓습니다. 승용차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같은 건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어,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밑에는 삼십 센티미터, 위에는 가운데는 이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승용차가 평균 십오 센티미터, 에이필러가. 십오 센티미터면은 보통 우리가 손, 손바닥이, 저는 좀 손이 작은 편인데요. 어, 보통 사람들 한 손바닥 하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면은요, 길이요. 거의 손바닥하고 비슷합니다, 이게. 여기 딱 가려막고 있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요 뒤에, 뒤에 이 깜빡이는 이거는 빼고 생각하겠습니다. 바로 옆에서 키면은 잘 안 보이죠? 자, 그러면 좀 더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는 안 보이는 거죠? 켰어도 안 보이는 거죠?
이때, 아이고, 제, 제 머리를 좀 옮겨볼까요? 제 머리를 이쪽으로 좀 옮겨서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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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앞쪽 작은 깜빡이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조금 더 뒤에서부터. 보이나요? 앞쪽에 이 작은 깜빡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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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보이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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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꽝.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 작은 깜빡이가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나요? 보이는 분도 계시겠죠. 보이는 분도. 보이는 분도 계시겠지만 햇빛이 강합니다. 햇빛이 강하면 저 조그만 거 좀 보일까요? 밤에는 보이지만은 낮에 햇빛이 이렇게 강한데, 이렇게 강할 때 저기서 요거요. 지금 제가, 제가 좀 더 다시. 네, 제가 조금, 자, 여기서요. 여기서 요, 여기 잘 보세요. 햇빛이 강한데 보이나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나요? 보이나요? 저 조그만 거? 일부러 보려고 그러면 보입니다. 일부러 보려고 그러면. 지금은 제가 깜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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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보이죠? 운전할 때 햇빛이 강한데 저 조그만 거, 저게 이, 이 색깔도 색깔도 주변이 흰색 계통에다가 만약에 검은색 계통에 좀, 좀 했으면 보일 텐데 흰색 계통에 노란 거 조그만 거 보이나요? 안 보이죠. 설령 저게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바로 옆에서 가고 있는데 저 들어오면 되나요? 내가 바로 옆에 가고 있잖아요. 내가, 내가 지금 바로 옆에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나란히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갖고 들어오면 이거 피할 수 있나요? 못 피하죠. 그런데 상대편 보험사는, 상대편 운전자, 상대편 보험사는 구십 대 십을 주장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피할 수 있으세요? 보험사에서 뭐라 그러는지 보시죠. 자, 보험사 얘기가요. 어, 상대편은 보험사와 상대편 차주로 구 대 일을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방향지등 켰다. 방향 켰으니까 내가 조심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집에 와서 영상을 보니 화물차가 방향지등 켰다는 점은 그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역광이었고 에이필러 가려서 그렇습니다. 저는 날벼락 같은 사고였는데요. 자, 한 변호사님, 이 과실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laughs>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구십 대 십 받아들여야 될까요? 아니죠. 못 피하죠. 안 보이죠. 에이필러 있고 햇빛이 강하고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갑자기 블박차 이렇게 되는데 스르륵 못 피하죠. 예상도 못하고 못 피하죠. 백 대 영이죠. 받아들이지 말아야죠. 분심에 가야 되나요? 가지 말아야죠. 곧바로 소송 가자고 해야 되죠. 마치겠습니다.